안녕하세요, 훈다주입니다. csgo2 한 번씩 이제 하고 있는데 재미는 확실히 달라진 건 없지만 더 재밌어.
Hut hut hut.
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해도 3kill. 이상하게 권총이 잘 맞아. 이해가 안 돼. 다른 게임보다 이렇게 카스 그룹만 하면 권총이 잘 맞아요. 헤드샷이. 아니 다른 총으로 헤드샷 안 맞아. 아, 내가 안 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머리를 안 쏘는 것 같은데 권총만 하면 머리가 잘 맞아. 나이스. 아, 여기 머리 하나도 안 맞잖아. 이건 제 실수죠. 여기서 그냥 총을 버리고 땅바닥인 총을 주워야 되는데 왜 재장전을 해가지고. 나이스 샷. 아, 이상하게 카스 그로브는 권총 할 때는 그냥 머리로 계속 머리 때려야 돼, 헤드샷 해야 돼 하는데 다른 총을 들면 그냥 사람 보는 순간 당황을 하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spray and pray, 그냥 쏘고 보자 그 느낌이 바로 와가지고 권총 할 때처럼 그 머리만 때리자는 마인드가 없어. 그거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요즘. 나이스. 아, 그래도 kill은 해요. 2명 죽였죠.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그렐 가고 했을 때 그레이인가? 그 제일 높은 거 뭐야? 저거 죽여야 됐었는데. 아, 여튼 이제 옛날에는 아, 여긴 헤드샷 맞았네. 그래 가고 할 때는 스프레이 할 때도 머리가 잘 맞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몸을 쏘는 것 같아. 다른 게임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요즘 오버워치를 많이 해가지고 오버워치가 다시 재밌더라고. 오버워치 하면 NR을 많이 해가지고 헤드샷 할 필요가 없잖아. 그때 습관이 안 됐어. 다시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헤드샷을 해야 된다는 습관? 권총 할 때는 그게 습관이 아직 살아있는데 다른 총만 들면 이제 그냥 무조건 쏘고 보니까 나이스. 그러니까 잘 쏴. 몸을 잘 쏘는데 몸으로 가. 머리로 가야 되는데. 아, 여기도 딱 하다가 쏠 때 머리로 가야 되는데 몸부터 시작해. 근데 권총은 머리가 딱 되는데 희한해.
아, 그래서 제가 이 총을 쓰기 시작했어요. 제가 R6를 하다 보니까 이제 scope 배율이 달려있는 게 적응이 돼가지고 이거 배율이 없어서 머리를 안 때리나 싶어가지고 써봤는데 이거 쓰니까 더 잘 되더라고. 그래서 이거 SSG랑 어그를 좀 다시 쓰려고 해요. 그러니까 배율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 머리 때리는 게 좀 이제 다르더라고. R6 적응을 했더니. Nice, 3명. 여기 머리는 안 때렸지만 R6는 무조건 one tap이니까 머리가 아깝다. 뒤에서 올 줄 몰랐어. 아니, 3명을 뒤에서 죽였는데 한 명은 앞에 있지 않나? 봐봐, 머리 때렸잖아. 그러니까 배율이 있어야지 딱 머리가 맞아. 이제 R6를 너무 많이 했나봐. 그러니까 R6랑 오버워치를 요즘 많이 하니까 오버워치는 headshot이 필요 없고 애나 healer 하니까 healer 지금 다이아 1인가? 마스터 1이에요. 그 다음에 R6를 해. R6는 머리 무조건 맞춰요. 그냥 one kill이니까. 근데 R6는 모든 총이 배율이 또 있어. 그러니까 배율이 있는 거에 습관이 되다 보니까 카스 그러보니까 그냥 쏘고 보자 spray and pray 해가지고 머리가 덜 맞아. 습관을 바꿔야 돼. 이 습관 바꾸려면 그냥 하루에 한 번씩 게임하면 되는데 카스글옵 한 번 할 시간에 R6를 요즘 하고 있긴 해요. 또 그리고 또 R6가 지금 토너먼트를 시작해가지고 보면서 게임하니까 아, 진짜 애딴만 아니었어도 내가 이겼다. 그러니까 반응 속도가 배율이 있는 게 반응 속도가 더 빨라. 이상하게 이제 배율이 있으면 반응 속도 빠르면 안 되는데 더 빨라. 하도 습관이 돼가지고. Nice. 이거 봐봐. 권총은 이상하게 헤드샷 잘해. 근데 다른 총 들면 그 헤드샷 한다는 생각이 아예 사라져. 이 게임 모드를 오랜만에 했는데 재밌더라고. 잘못 들어간 거예요. 이걸 하려고 한 게 아니라. 아, 이건 또 헤드샷 했네. 헤드 두 번 때린 것 같은데 잘못 시작했는데 그냥 나가기 뭐해서 했어요. Nice headshot.
글옵도 이제 배율 있는 거 써야 되겠어. 애답이랑 이거, 이 총, 이거랑 어그. 아, 머리 잘 맞아. 근데 만약에 제 AK 들고 있었지? 저거 못해. AK 들고 있으면 머리 절대로 안 맞을 거예요. 눈이 나빠졌나? 나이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. 많이 하진 않았어요. 게임을 두 개만 했어. 2주 동안. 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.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Have a nice session. Bye bye. Peace.